아, 이거 영화 제리 맥과이어 같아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거기에 스포츠 에이전시 모델이 나오면서 이제 관중석에서 지켜볼 땐 항상 지루하고 답답하지만 우리가 경기장에 적극적으로 개입하는 캐스팅 매니저가 되면 투표용지에 올라가는 사람의 얼굴을 바꿀 수 있다.
어, 맞아요. 어. 음. 자, 레벨업. 어, 항상 새로운 소식을 접하고 새로운 소식을 통해서 우리 인생의 삶의 여러 가지 내용도 그리고 정보도 그리고 마음도 어, 꿈도 레벨업 해보는 그런 시간입니다. 자, 레벨업 오늘은 옆에 너무나 젊고 멋진 분이 나오셨습니다. <laughs> 자, 저, 점치인 발음을 잘 들으세요. 젊은이 할 때 그 점, 치, 인, 양성 스타트업 뉴웨이즈 대표이신 박혜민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인사 좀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음.
저는 점치인 키우는 에이전시 뉴웨이즈 대표 박혜민이라고 합니다.
아, 네. 와, 진짜 요번에 이 뉴웨이즈에서 어, 소속이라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돼요?
어, 저희는 뉴웨이즈에 등록한 선수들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어, 등록한 선수.
네네.
선수들이 요번에 지방선거에 많이 나갔어요.
네, 저희는 백삼십팔 명.
이 나갔어요.
네네.
그래서 몇 명이 당선되셨나요?
사십 명이 당선이 되었습니다.
백삼십팔 명이 나가서 사십 명?
네.
야, 이거 대단한데?
그래서 전체 출마한 후보자가 만 삼십구 세 이하를 저희가 젊은 정치인, 점친이라고 부르고 있는데 그분들이 전체 칠백이십구 명의 후보자가 나왔고 그중에 저희 등록한 선수분이 백삼십팔 명이었고 이제 그중에 당선자가 사백십육 명이 나오셨는데 그중에 사십 명이 뉴웨이즈에 등록한 선수분들이었어요.
와. 네. 음, 음. 네. 네. 백삼십팔 명. 와, 대단하네. 네, 네. 뉴웨이즈에 등록한 선수들.
네네.
야, 이 지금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지 않았어요?
저희 작년 이월에 시작했습니다.
헐. 작년 유월이요?
이월에 시작했어요.
이 작년 이월에 시작하는데 거의 일 년 조금 넘어서 사십 명의 현역 정치인을 배출을 한 거예요, 요번에.
아, 그쵸. 네. 네, 네.
와, 그분들 대단하시네. 나이가 한 몇 살 정도 돼요, 평균?
아, 저희가 다 만 삼십구 세 이하여서 이번에 진짜 다양해요.
음.
그러니까 저희 등록한 선수분은 아니지만 피선거권 연령 인하돼서 만 십팔 세부터 이십사 세 분들도 계시고.
네. 정치 등록한 사람이 십팔 세에서 이십사 세도 있어요?
네, 네, 네. 네, 이제 만 십팔 세부터 출마할 수 있거든요.
오. 네. 자, 그러면 이쯤 되면 여러분들이 되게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어, 정치인, 이제 젊은이들이 정치를 해야 돼 라는 생각을 우리가 많이 하고 말로는 많이 하는데 그걸 실제로, 근데 뭐 젊은이들이 정치하겠어 또 이러고 있거든요.
네. <laughs> 어, 네.
근데 이걸 실제로 해냈다는 거 아니에요? 이걸 시작하신 이유가 뭐예요?
어, 정말 되게 많은 이유가 있었는데 그런 거 있잖아요.
아, 네, 네, 네.
되게 이유가 여러모로 막 이렇게 우연으로 이렇게 딱
음.
음, 네.
결심의 계기가 생겼는데 가장 큰 거는 아, 왜 이렇게 말 통하는 느낌이 아니지? 왜 정치 항상 지겹지? 왜 기대할 수 없지? 이런 왜 이렇게 실망스럽지? <laughs> 이런 생각이 계속 드는 거예요.
아니, 진짜 젊은이들은 그런 생각 다 할 거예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아, 계속 매번 똑같이 실망하지 말고 좀 더 기대할 수 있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그 변화를 만들 때 저는 이제 다양한 개인의 영향력이라는 걸 좀 관심이 많아서 그걸 연결해서 변화를 만들 수 있는 솔루션, 시스템 이런 가능할까라는 질문을 하게 된 거예요.
음. 음. 네. 음. 네. 음.
그래서 그냥 중앙선관위 사이트에 들어가서 네, 그래서 <laughs> 그래서 사, 사이트에 들어가 봤어요.
음. 아니, 그럼 혼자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어, 어, 어.
데이터를 찾아본 거죠.
어, 그랬더니.
그랬더니 지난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 당선자가 사천십육 명이었는데 그중에 만 삼십구 세 이하가 이백삼십팔 명인 전체 육 퍼센트였어요.
네, 네, 네. 네. 육 퍼센트밖에 안 돼요.
유권자가 만 삼십구 세 이하가 한 삼십사 퍼센트였거든요.
음.
그 선거에는.
아, 그럼 차이가 너무 크다. 그죠?
그쵸. 네, 그래서 왜 그런 거지? 라고 생각을 했을 때 후보자가 전체 칠 퍼센트가 출마한 거죠.
음. 출마 자체가 숫자가 작구나.
맞아요. 네네. 그래서 출마하고 결심하는 사람이 늘어나면, 후보자가 늘어나면 당선자가 늘어나지 않을까?
아. 네. 그렇죠.
라는 생각을 했고, 그러면은 그걸 돕는 에이전시 모델을 만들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음. 음. 근데 정치 해봤어요?
안 해봤어요? <laughs>
그러니까 내 말이.
안 해봤어요.
근데 어떻게 하냐고.
그렇죠.
<clears throat>
많이 많이 물어봐야죠.
아, 그럼 이렇게 좀 이렇게 정, 기존 정치인 출신 중에서 이렇게 도와주시는 분도 멘토 역할 하는 분도 계세요?
아, 네. 저희가 정말 그 현역 기초의원 정치인분들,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 당선됐던 분들을 이렇게 모아서 열여덟 분을 모으고 저희가 코치단이라고 불렀어요.
아, 네, 네. 음, 네. 아, 코치단.
네, 그래서, 그래서 그분들이 실제로 피드백 세션을 이제 온라인을 통해서 해주시고, 그렇게 저희도 많이 여쭤보고 정리하고 그렇게 했어요.
아, 음. 어, 그러면 여기서 정치인이 되려면 어떤 프로세스를 거쳐야 되는 거예요?
뉴에이즈의 선수가 되려면요.
네, 선수가 되려면.
어, 뉴에이즈의 선수가 되려면, 어, 웹사이트에 들어와서 뉴에이즈 커뮤니티 가이드라인에 동의하고 그 다음에 정보를 입력하면 끝입니다.
네. 아하. 끝?
끝이에요.
그래도, 그래도 이렇게 이 사람이 그런 식의 역량이 되는지 뭔가, 어, 그, 검증을 좀 해야 되잖아요.
네. 어, 그 검증의 단계가 사실 저희 그 정당의 역할이기도 하고 뉴에이즈도 역시나 검증을 하지만 우선 더 많은 기회와 정보를 연결해서 더 많이 들어오시게 하고 그 안에서 뉴에이즈 커뮤니티에서 혹시나 이슈가 생기면 저희가 커뮤니티 가이드라인에 따라서 선수 자격을 박탈하는 방식으로 하고 있어요.
네. 음. 네. 아.
이 친구들이 처음 한다 그랬을 때 뭐라 그랬어요? 이거 야, 그 프로젝트 원오원 같아. 뭐 이렇게 했나?
<laughs> 어, 맞아요.
어.
진짜 그렇게 얘기했는데, 프로젝트 원오원 같은 거야?
예.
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렇다고 막 아이돌처럼 저희가 진짜 말씀하신 것처럼 검증해서 몇 명을 키우는 게 아니잖아요.
어. 어. 막, 막 토너먼트로 해갖고 뽑는 건 아니잖아.
예, 그건 아니잖아요.
어, 어.
그래서 이제 친구 중에 한 명이, 아, 이거 영화 제리 맥과이어 같아?
음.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리 맥과이어.
보셨어요? 그 영화?
어, 그럼 봤죠, 당연히. 몇 번 봤죠.
아, 아, 그래요?
너무 재밌어서.
거기에 스포츠 에이전시 모델이 나오면서 이제 비유를 해줄 때 손흥민이 토트넘의 팀에 소속이 되어 있는데 에이전시도 따로 있다.
어, 맞아요. 어. 아.
뉴웨이즈가 그런 역할 하는 것 같은데? 라고 얘기를 해줬어요.
음.
저희도 거기에서 약간 아하한 거예요.
아, 에이전트네.
네, 그래서 사실 정치가 좀 이해하고 좀 낯서니까 저희도 이제 세계관, 그러니까 유니버스라고 해서 만든 게 그러면은 우리는 뉴에이지라는 에이전시고 정당은 팀이야.
아, 재밌네. 너무 낯설지. 음, 음,
그리고 내 후보자는 선수야.
오케이.
그리고 같이 키워나가는 사람 코치단이라고 하면 이 사람들을 함께 키워나가는 과정에 더 많은 힘이 필요한데 그거를 이제 캐스팅 매니저라고 부르는 유권자 그룹을 이제 호명한 거죠.
음, 오케이. 음, 네. 아,
그래서 관중석에서 지켜볼 땐 항상 지루하고 답답하지만 우리가 경기장에 적극적으로 개입하는 캐스팅 매니저가 되면 투표용지에 올라가는 사람의 얼굴을 바꿀 수 있다.
네. 음,
그래서 같이 하자라고 이제 제안을 하면서 이제 등장한 거였어요.
어, 음. 그럼 이제 예를 들면 내 주위에서 어 뭔가 그 정치적인 철학도 있고 세상을 바꾸고자 하는 것, 그다음에 세상에 뭐 새로운 가치 막 이런 거에 되게 관심이 많아.
네, 네, 네,
근데 그런 사람 중에서 괜찮은 사람이 있으면 내가 캐스팅 매니저가 돼서 추천해.
네, 네, 네,
너 여기 들어가. 그래서 여기 뉴웨이즈 에이전트 보내. 그러면 뉴웨이즈 에이전트에서는 여러 가지 가이드라인들을 하면서 커뮤니티 안에서 스스로도 공부할 수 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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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맞아요. 딱 그래요.
그리고 코치가 가끔씩 개입해.
네, 맞아요.
그렇게 되고 나서 이제 지방선거가 본격적으로 열리면 기초단체 내가 어디에 갈지서부터 이제 서로가 서로를 코칭해 주겠네요.
네, 네, 네. 어, 그쵸, 그쵸. 그러니까 저희가 초당적이에요.
음.
그래서,
아, 그럼 여기 안 싸워.
어,
다 싸우잖아.
근데 이게 예를 들어 이런 거죠. 비슷한 어려움의 공감대가 있는 거예요. 정당을 초월해서. 나이가 어리니까, 처음 해봤으니까 겪는 어려움들이 있는 거죠. 뭐 지역에서 뭐 어린데 뭘 아냐, 뭐 나중에 나와라, 젊은데 기회도 많은데, 뭐 이런 얘기도 들으시고.
음, 음, 음. 음, 음, 음. 자꾸 젊으면 기회 많다 그래.
음, 음.
젊어서 기회가 더 없는데. 응?
그러니까요.
젊어서 기회가 없어 지금. 그거 그 젊은이들이 지금 화가 나 있는데 무슨 젊어서 자꾸 기회가 많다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서로가 서로에게 응원과 지지와 위로가 되니까 이렇게 당을 초월해서 오히려 오프라인에서 만나셔가지고 네, 만남을 하시기도 하고 그래요.
음. 아하. 어, 그래? 그거 진짜 좋은 문화다.
그쵸. 그래서 저는 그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어, 왜 또 저기 왜 어른들은 왜 당끼리 친한 척 하는데 가면 싸우고 술 먹을 때 친한 척하고 사진 찍을 때 친한 척하고 그러잖아.
네. 네. 음.
어.
근데 여기는 안 그래?
그죠.
그냥 서로 지지하는 당이 지금 이제 두 당이야.
다르죠.
각각 달라. 근데도 같이 공부하고 그래요.
어, 저희 많죠. 네네. 저희는 지금 한 여덟 개 이상의 정당이 모여 있어요. 그러면은 네네네.
음, 여덟 개.
근데 저희가 약간 의제나 주제를 중심으로 토론하기보다는 실질적으로 지역 활동 시작할 때 주민들 어떻게 만날까?
예.
선거운동 시작할 때, 네네, 맞아요.
국민을 보는구나. 당을 시작하는 게 아니라.
맞아요.
그리고 마지막 당은 그럼 어떻게 결정해요?
그 후보자가 최종 결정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무슨 기준으로 결정할까, 그들은?
아, 저희가 권하는 거는, 그러니까 이미 당이 있는 상태에서 오시는 경우도 있고, 당을 고민하시고 당을 결정하면서 시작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제 저희가 권하는 건 일단은 당 웹사이트에 들어가서 당헌 당규나 강령을 읽어보시고, 내가 생각하는 우선순위나 관점과 유사한 정당을 선택하시면 좋고, 아니면 어, 그거 너무 원론적이야 라고 생각을 하시면 아예 최근에 되게 쟁점이 되는 사안들에 있어서 나는 어느 입장에 더 가까웠나 이런 걸 좀 결, 네네, 결정하시는 게 좋다라고 권해드리죠.
궁금하다. 예. 어, 어, 오케이. 음, 음, 음. 그렇지. 각 정당의 입장을 보고 하는구나. 음. 오, 외국에도 이런 게 있었어요? 찾아봤어요?
찾아봤죠. 찾아봤을 때 넷플릭스에 세상을 바꾸는 여성들이라는 다큐멘터리가 있어요.
어. 음, 음, 음. 네.
그래서 오카시오, 알렉산드리아 오카시오 코르테즈, 미국의 밀레니얼 여성 정치인이라고 이렇게 라이징처럼 등장한 분이 있는데 그분이 원래 바텐더였거든요.
음, 음. 아하.
그러다가 이제 동생이 추천을 하면서 출마를 결심하게 되고 당선이 되는 과정이 있어요.
음,
그래서 아, 누군가 추천해서 결심해서 선거에 뛸 수 있겠는데?
음, 음.
약간 이런 생각을 했고, 그러면서 이제 찾아봤을 때는 그 미국에는 비영리 단체 중에 She Should Run이라는 단체가 있어요.
어허. 네.
그래서 이제 더 많은 여성들이 empowering 돼서 결심하는 정보와 커뮤니티를 제공하는 모델도 있고, 유사하게 이그나이트라는 모델도 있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부분 부분 참고했죠.
음, 오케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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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참고를 하고. 그러면 여기에 지금 뉴웨이즈의 선수들은 남자가 많아요, 여자가 많아?
네. 남성이 더 많아요.
아, 그렇지, 여자도 많아야 돼.
네.
우리 아버지가 늘 했던 얘기가, 미경아, 여자가 인구의 반이요.
네.
근데 여성 국회의원은 진짜 조금이요.
음. 음. 진짜 조금이에요.
너 여, 여자를 위한 세상이 왜 안 만들어지는지 알아? 인구가 반이 뭐하냐? 대표자가 적은데.
음.
원래 대부분 인간의 모든 삶이 정치에서 다 법으로 결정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정치인이 안 되면 세상을 못 바꿔.
맞아요. 맞아요.
시골 노인 내가 맨날 그 얘기를 나한테 백날 얘기해봤자 난 소용없지. 난 강의할 거야. <laughs> 이러는데 대신 우리 아버지가 그러면 젊은 여성 정치인이 많이 등장하게 네가 도와줘. 이 얘기는 늘 했었어요.
어, 너무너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음, 네.
저도 더 많은 분들이 등장하고 결심하길 기대하고 앞으로 더 다양해지게끔 해야 할 노력인 것 같아요.
그러게. 음. 아마 이 방송을 보시면서 어?
음.
내가 한 번도 내 꿈이나 직업으로 정치인을 생각해 본 적은 없어.
음. 음.
대부분 다 정치인은 그냥 남 일이야.
네네네.
특별한 사람이 하는 거고 이미 정해진 사람이 하는 거고 어, 원래 그물에 있는 사람이 하는 거고.
음. 음. 네.
그러니까 나는 아예 생각도 못했던 젊은이가 너무 많을 것 같은데요.
근데 되게 경로가 다양하신데 예를 들어서 아까 이제 여성, 젊은 여성 정치인 얘기하셨으니까 막 자랑을 해보면 저희 선수분들 그 도봉구에 당선된 손혜영 의원님인데 이번에 구의원이 되신 거예요.
네. 음. 네. 음.
도봉 구의원이에요.
도봉구의원 손 혜영.
혜영. 네. 근데 이제 혜영님은 원래 수어 통역사를 하시다가 아이를 출산하면서 경력 단절을 경험하게 되신 거예요.
음.
경력 보유 여성이 되셨고, 그러면서 이제 아, 나 일을 하고 그랬는데 라는 생각이 들잖아요.
아. 네. 음.
근데 이제 학교 그 지역 교육을 학부모회부터 해서 다양하게 활동을 하시면서 어, 그러다 보니까 지역 내 예산에 관심이 생겨서 공부 모임도 만드시고 그래서 막 활동을 하기 시작하신 거죠.
음. 네. 음. 오케이. 네.
그 관심이 확장돼서 실제로 이제 정치와 정책에 관심이 연결되고 그러면서 출마하셔서 이번에 당선되셨어요.
음. 음. 아, 그러면 이렇게 커뮤니티나 이런 거 없어도 당선되기 쉽지 않을 텐데, 없으면. 근데 지역 기반에서도 아는 사람이 없으면.
커뮤니티. 아, 그쵸. 근데
왜 나를 지지하는 사람도 있고, 내 뜻을 지지해야 되잖아요.
그게 너무너무 중요한데 사실 이공삼공은 지역에 상주하는 시간이 상대적으로 너무 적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그래서 지역에 오래 머물수록 훨씬 더 지역 네트워크를 만들 수 있어서 네, 그래서 저희가 그 캐스팅 매니저를 모은 겁니다.
그럼요. 캐스팅 매니저를 누군가 추천하는 걸로.
음. 네, 캐스팅 네, 그래서 저희가 캐스팅 매니저를 지금 전국에 일만 육백 명 정도가 있으신데 이제 지역구를 여쭤봐요.
음, 음.
그래서 나는 서울시 동북구에 사는 캐스팅 매니저다라고 이메일을 등록해 주시면 저희가 서울시 도봉구에 정치인이 등장했다, 출마하기로 결심했다라고 하면 프로필을 이분에게 보내드려요.
네, 네. 음, 네. 음, 오케이, 오케이.
네.
그래서 이분이 좀 도와주는구나.
네네네. 아, 나 응원하고 싶어.
아, 그렇지.
더 잘 됐으면 좋겠어. 이러면 연락처를 남기고, 그럼 이 정치인이 저희 만나요.
음,
이러면 이제 주말에 커피를 마신다거나, 아니면 뭐 온라인 채팅방을 만든다거나 하는 식으로 만납니다.
음. 이거 뭐 어플리케이션 있어요? 서로 매칭 플랫폼?
아니요, 아직은 없습니다.
아, 돈 많이 들겠다. 이것도 개발하려면.
네.
이런 거 좀 사스로 팍팍 나왔으면 좋겠어.
저희 후원을 받고 있습니다.
아, 빨리 정식으로 말해. 자, 빨리.
<laughs> 네, 네.
시작. 여러분 집중, 집중. 자, 여- 여기 봐, 여기 봐.
저희 뉴에이즈 여긴가요?
정식으로 말해.
네.
시작.
네, 뉴에이즈는 후원으로 이루어지는 비영리 스타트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이 제대로 후원해 주실수록 더 크고, 어, 효과적으로 성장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 이거는 정당을 지지하는 게 아니고 젊은 정치인들을 키우는 거야.
네, 네, 그쵸.
그죠? 후원금 얼마부터 낼 수 있어요?
어, 월 오천 원부터 낼 수 있어요.
아, 그 월정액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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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 정기후원. 아, 일시후원도 가능합니다. 어.
어, 얼, 얼마씩 내는 사람들이 있어요? 오천 원부터 얼마까지?
아, 저희 매 월 정기후원으로는 최대 많으신 분이 십만 원 네, 후원해 주시고.
음, 음. 어, 나 꼭 낼게.
어?
당장. 아, 그 당연하지.
그거 하려고 오라 그랬지 지금. 괜히 모셨겠어요.
아, 아싸.
아싸. 아, 돈이 제일 제 아니 돈이 있어야 정치할 수 있거든.
아싸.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왜 그래서 정치인분들이 돈이 많은 사람들이 지역에서 많이 정치로 나서는데 젊은이들이 무슨 돈이 있어요.
네, 맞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가치와 목표와 내가 변화시키고 싶은 비전이 있을 뿐이잖아.
음. 네. 네.
그러니까 가치와 비전에다가 우리가 절, 그 나이 든 사람들이 그래도 뭐 한 달에 뭐 만 원씩 이만 원씩 후원하는 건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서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음. 음. 네. 음. 어, 네.
저는.
맞아요.
음, 응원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렇게 말씀드려요.
진짜. 음.
진짜 더 나은 정치 시스템에 투자하시는 일이라고.
맞아. 맞아.
네.
시스템에 투자하는 일이야.
네, 네.
결국 사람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시스템에.
네. 네.
너무 좋다. 아, 이런 생각 진짜 잘했네. 공동 창업자가 있어요? 아니면 혼자 했어요?
아, 저랑 같이 일하는 미네님, 광미네님에서 두 명이서 하고 있어요.
음, 둘이서 직원은 몇 명이나 돼요?
네, 미네님. 어, 미네님이요.
얼마? 두 명이야?
네.
야, 대박 스타트업이야. 직원 두 명이 어? 기초단체 장을 사십 명을 당선시켰어요. 여기 당선, 야, 대박.
<laughs>
어마어마한데 이 파워가?
네.
나 친하게 지낼래.
어, 어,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저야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친하게 지내는 방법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후원하세요.
아, 네. 제가 후원자 이름은 다 외워요.
<laughs>
정말 너무 감사해가지고.
얼마나 조금이면 후원자 이름을 외워 그래.
어, 네. 그러니까요. 못 외울 정도로 <laughs> 많이 후원해주세요.
아니 이거 어떻게 뭐 오십 명이요? 어떻게 외워? <laughs>
그래서,
아, 정말 너무 멋지네요. 제가 사실은요, 누구가 나한테 부탁한 것도 아니고 제가 그냥 기사를 봤어요.
네. 네.
어?
오!
정치 스타트업 뉴에이지 이거 뭐지? 그러고 보다가 자세히 읽게 됐어요. 그러다가 제가 사실 요즘에 제일 관심이 갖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삼십 대 이하 엠지세대의 미래에 대해서 어, 관심 갖고 있고, 또 관심을 갖는 것뿐만이 아니라 되게 많이 응원하고 있고, 앞으로 지금 사십 대 이상, 오십 대, 육십 대가 무엇을 해줘야 되는지를 보면은 뭐 당장 돈을 줄 수는 없어도 그러니까 그들이 살아갈, 그들이 원하는 판을 스스로 깔 수 있게 도와주긴 해야 돼요.
음, 음, 네. 음, 음. 아, 네.
그것만 해도 큰일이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음,
근데 어, 스스로 너무 잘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궁금했어요.
음.
그래서 사실은 선거 전에 막 물어보려고 그러다가 아, 야, 바쁜데 뭘 선거 끝나고 봐, 끝나고 봐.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오늘 어, 뵙게 됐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여기 돈은 어떻게 해? 이거 뭘로 사무실 얻고 이랬어요?
저희가 비영리 단체예요.
비영리 단체.
스타트업이라 부르지만 그냥 비영리 단체라서 이제 후원, 월 정기 후원과 이제 지원 사업을 통해서 운영을 해왔어요.
음, 음. 오케이. 어, 정기 후원하고 그 뭐 몇 분 되겠어요?
네, 네.
이름 다 외우는데. <laughs> 음.
그래도 저희가 제법 정기 후원자가 아주 아주 적진 않고, 네, 저희 둘이 딱, 딱 알맞게, 알맞게 잘 지낼 만큼 있어요.
아, 네, 네, 네. 외울 만큼. 음. 음. 둘이 알맞게.
네, 네.
지금 약력을 보니까 고교 시절에 청소년 인권단체 아수나로에서 청소년 참정권 운동을 하셨어요.
어, 어, 네, 맞아요. 어, 청소년.
이때부터 관심이 있었구나.
어, 네, 청소년 인권 운동을 했었어요, 고등학교 때.
고교 시절이면. 아,
약간 항상 시스템에 대한 <laughs> 질문이 많았던 것 같아요.
음. 아, 그랬구나.
왜, 왜 이 학교에서 이렇게 지내야 될까? 막 이런 질문이 생기면, 아, 우리가 이- 지내는 이 공간을 더 나은 방법으로 바꿀 수 없을까?
음. 음. 음.
뭐 이런 질문들로 이어졌던 것 같아요.
음. 중앙대학교 사회학과를 나왔어.
어, <laughs> 맞아요.
그리고 대학 휴학 중에 소셜벤처 지식공유 플랫폼 위즈돔에 재직을 했어요.
어, 맞아요.
음, 주로 소셜벤처 쪽에 계셨구나.
네, 소셜벤처에서 일했어요.
음. 본인 출마할 생각 왜 안 했어요? 여기 보면 막 다 학생회장이고 본인이 직접 하지.
어.
어? 왜, 왜 뒤에서 이렇게 지원으로 나서셨어요?
어, 일단은 잘하는 거 좋아하는 걸 잘하자.
네. 아, 오케이.
네, 그건 것 같아요.
음.
되게 말하는 게 제가 막 복잡하고 이렇게 되게 맥락을 쌓아서 말하거나 막 이런 걸 되게 좋아하는 편인데 좋은 정치인은 사실 그것보다 되게 점- 선명한 입장을 가지고 사람들을 설득해 나가는 일인 것 같아서 그런 것도 있고 그냥 이건 사실 다 이, 이후에 붙여진 이유고 그냥 제가 좋아하고 잘하는 게 지금 하는 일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음. <laughs> 이야기를.
네네네.
음.